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요, 한 영혼을 온전케 하고자 거친 광풍을 뚫고 그 영혼을 만나러 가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거친 풍랑과 바다를 말씀으로 잔잔케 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무서움에 벌벌 떨고 있는 그 제자들과 여전히 그 현장에 함께 계셨던 분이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을 오늘도 이끌어 가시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 존재 이유이자 또한 앞으로 살아내야 할 존재의 목적으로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금 오늘 본문 일 절 배에 오르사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본 동네라고 말하는데요. 이곳은 바로 가버나움을 의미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절을 보시죠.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제 본문에서도 작은 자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더라. 기억나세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의 작음은 무엇이었습니까? 소위 열심히 하는 믿음의 열심이 아니라 어떠한 분이시냐, 예수님은 누구시냐, 믿음의 대상에 대한 온전한 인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작은 자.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풍병자, 작은 자, 몸집이 작아서입니까? 아니면 나이가 어려서입니까? 그렇진 않아요.
여기서 이 작음은 무엇입니까? 어제 본문과 동일한 것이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것에 대한 온전한 인식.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뒤에서 보겠지만 이 치유함의 사건을 통하여 이 작은 자는 이제 믿음이 큰 자가 되는 것이죠. 어찌하여서요? 자신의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 사실을 온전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보세요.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왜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병이 나았다라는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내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했기 때문인 것이죠. 서기관들의 이 생각, 죄 사함을 받았다. 예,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밖에 없죠. 그런데 예수님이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니 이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라고 여겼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들의 그 속내를 알았습니다. 사 절을 보셔요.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신성 모독이야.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 있지? 말이 안 돼. 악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왜 악한 생각입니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지금 이들은 제대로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모른다. 결국 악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도전합니다. 오 절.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자, 오늘 말씀의 제목, 뭐가 쉬워요? 어느 것이 쉬울까요? 답부터 말씀드리죠. 둘 다 어렵습니다. 쉬운 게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니, 우리가 뭐라고 감히 다른 이들에 대한 죄 사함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몰랐기 때문에 신성 모독하는 거야. 지가 뭐라고 그런 얘기를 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네 죄 사함을 받았다 라고 감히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 말을 할 수 있겠냔 말입니다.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아니, 어렵습니다. 한편 일어나 걸어가라. 이 말 또한 어렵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셔요. 중풍병자 온전히 거동하지 못합니다. 친구들에 의하여 들것에 실려 왔을 정도로 너무나 힘겨운 몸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일어나 걸어라 라고 선포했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안 일어나요. 꿈쩍도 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의 온갖 조롱과 비난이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허풍쟁이라고 욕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말씀을 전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 일로 인하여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위험의 어, 그러한 요소들이 얼마나 농후한가 우리 알고 있죠. 일어나 걸어라. 이거 쉽지 않습니다. 자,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고 예수님은 서기관들에게 질문하고 있지만 이 둘 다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죠. 어려운 일이란 말이죠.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란 말이죠. 자, 그런데 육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자, 중요합니다. 자, 쉽지 않아요. 둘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오늘 핵심이에요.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무슨 말이죠? 죄 사함을 받아라. 이 말 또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일어나 걸어가라. 어느 것이 쉽겠느냐? 우리의 힘으로는 둘 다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내 죄 사함을 받아라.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어나 걸어가라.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오늘의 현실 가운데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입니다. 내 죄 사함을 받았다. 가시적이지 않죠. 우리의 영의 문제, 우리의 마음의 문제 아니에요? 한편 일어나 걸어가라. 이것은 우리 눈에 보이죠. 가시적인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또한 눈에 보이는 것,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것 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오늘의 현실 가운데 이루시는 분이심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과 연결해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죄 사함을 받으라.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일어나 걸어가라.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시고요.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의 좌절과 무너짐과 아픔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케 하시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느 것이 쉽겠느냐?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 육 절, 그러나, 예, 그러나 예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교회 비전 아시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답임을 증거하는 공동체. 예, 예수님이 우리의 답이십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살아갈 존재 이유나 존재 목적이 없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냐고요? 죄 사함을 받으라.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요. 일어나 걸어가라. 육신의 질병 치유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좌절과 낙담과 무너진 모든 자리에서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으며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그 예수님으로 힘입어 담대히 선포합니다. 주님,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온데 그 주님과 함께 온전한 믿음의 여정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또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또 내일부터 아마 이제 설 연휴가 이제 시작이 사실 본격적으로 되겠죠. 우리 예수호매실 가족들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우리 그래도 내일 또 큐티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